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금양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모처럼 금양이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전일 대비해서 만원 정도 상승해서 구만 사천오백 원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 있습니다. 사실 금양이 아시는 것처럼 한번 움직이면 잘 움직이죠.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연속해서 큰 상승이 나왔고요. 장대 양봉, 또 이번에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업종이 안 좋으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는 거는 사실이죠. 사실 십구만 사천 원 작년 여름에 찍은 이후에 지금 팔만 원까지 내려와 있으니까 사실 하락폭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금양이 이번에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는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이것이 일시적인 상승일까? 아니면 추세 상승으로 이어져서 전 고점 십이만 원까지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오늘 금양이 왜 올라가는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지금 오늘 금양뿐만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이차전지 종목들의 흐름이 좋아요. 아시는 것처럼 오늘 새벽에 나스닥에서 전기차 종목들, 테슬라나 루시드그룹 이런 미국의 주요 전기차 업체들의 주가가 좋았습니다. 거기에 언론에 따르면 지난달에 엔씨엠 양극재 수출이 큰 증가세를 보이면서 양극재 업계에 좋은 소식이 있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언론에서 왜 금양이 오르느냐 그 원인에 대해서 에코프로 그룹과 에코프로 비엠이 신용 등급을 상향 조정됐기 때문에 그 수혜로 오른다고 지금 현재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미국의 전기차 업종이 상승한 것은 분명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극재 업계의 청신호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의 신용 등급 상향, 이 두 가지는 사실 금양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요. 이 소식으로 인해서는 포스코 퓨처엠이 오늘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이것과 관련해서는 에코프로 그룹이 그냥 말 그대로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거죠. 금양이 오늘 이렇게 십 퍼센트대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는 것은 이것과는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영향이 적어요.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느냐? 자, 지금 현재 금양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드로 리튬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리튬 포어스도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뜻? 한마디로 리튬 관련주들이 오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리튬 관련주들은 오늘 왜 크게 상승했을까? 자, 이 부분도 있고요. 물론 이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최근에 리튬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식들은 말 그대로 리튬 관련주예요. 이름 자체에 리튬 포어스, 하이드로 리튬이 들어갑니다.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 물론 이차전지 종목들도 수혜를 받지만 리튬과 관련된 직접적인 수혜주들이기 때문에 가장 주가 상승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재료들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리튬 관련주들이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리튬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리튬 관련주, 하이드로 리튬, 리튬 포어스, 그리고 금양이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금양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리고 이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이 부분들 말씀을 드릴 거고요. 특히 작년 여름 이 고점에 사셔서 지금 손실이 많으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도 제가 자세하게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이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작년 칠월 달에 금양 이 구간에서 매수하셔서 지금 오랫동안 물려 계실 거예요. 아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유튜버들, 주식 유튜버들이 작년 칠월 달에 금양 앞으로 더 가니까 매수해라 이런 영상들 보시고 여러분들 많이 매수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차전지에 열광해 있을 때 저는 육 개월 전이죠. 이차전지에 악재 세 가지 나왔으니까 절대로 사지 말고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그 구간이 이차전지 종목들의 고점이 되었죠. 작년 칠월 달에 이차전지 고점 맞춘 유튜버들 얼마 안 됩니다. 저는 정확하게 고점을 맞춰드렸고요. 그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제가 돈 하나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실제로 제가 잠시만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꾸준히 불려드릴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저만의 기법도 제가 잠시만 소개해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금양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이에요. 보시면 지난 십이월 중순까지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하락을 멈추고 십이월 그리고 일월 한 달 동안에 이렇게 횡보를 했습니다. 이때 가격이 팔십육 점 오 위안이에요. 중국 돈. 하지만 이월 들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하는 흐름이 보이시죠? 이때 어떤 움직임이 나타났냐? 팔십육 점 오에서 팔십칠 점 오로 그리고 현재 팔십팔 점 오로 올라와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탄산 리튬 가격이 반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리튬이 두 가지가 있죠.
탄산 리튬이 있고 수산화 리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탄산 리튬은 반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하지만 아쉽게도 수산화 리튬은 아직 반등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수산화 리튬은 가격이 그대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탄산 리튬이 반등했고 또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전기차 업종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어요. 특히 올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기차 수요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탄산 리튬의 가격 역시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고 수산화 리튬의 가격도 마찬가지로 탄산 리튬을 따라서 전기차 업황의 회복을 따라서 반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탄산 리튬의 가격의 반등을 가장 먼저 확인해서 제 유튜브 영상에 여러 차례 올려드렸어요. 칠 일 전이죠. 드디어 리튬 가격 반등했다. 그리고 실제 오늘 하이드로 리튬도 큰 주가 상승 보여주고 있죠. 구 일 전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리튬 가격 반등했으니까 조만간에 초급등한다. 팔 일 전 마찬가지예요. 리튬 가격 반등했다. 제가 가장 먼저 리튬 가격의 반등 확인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반적으로 리튬 관련주들 큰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탄산 가격의 반등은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전기차 업계는 올해를 상저하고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상반기에는 전기차 업황이 안 좋을 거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살아날 것이다. 자, 그렇다면 당연히 금양과 같은 리튬 관련주들도 점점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주가 역시 상저하고의 흐름을 보일 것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반등했다고 해서 주식을 팔기보다는 좀 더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우선 현재 금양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원 초반대 저항선이 많습니다. 여기까지는 우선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업황이 더 좋아진다면 여기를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 십사만 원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죠. 중요한 점은 지금 이제 상승 시작이고요. 반등 시작. 주가는 여전히 바닥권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대응할 수가 있고요. 매도는 좀 더 천천히 하시자. 앞으로 주가 상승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도는 가급적 천천히 하시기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금양에 대해서 지금 없다, 보유하고 있지 않다, 또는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현재 이 구간이 주가의 바닥권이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고요. 나중에 주가가 반등했을 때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금양 혼자 매수하시면 또 잘못된 매수 타점에서 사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해주신 분들께 금양의 저가 매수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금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무료로 금양의 저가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요. 저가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제가 목표가도 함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미 금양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은 무료이기 때문에 믿져야 본전이에요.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으시고 참고만 하셔도 됩니다. 그 정도만 하셔도 아, 이 사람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려는구나 정도만 아셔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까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금양이라고 제 핸드폰 번호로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 바빠서 주식창을 잘 못 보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금양에 물려있는데 어디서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수산화 리튬 가격만 반등하면 바로 금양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워낙 끼가 많은 종목이니까. 하지만 그때 되면 늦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금양을 서둘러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신청 많이 하셔서 저와 함께 여러분들 그동안의 손실 복구하시면 되세요. 저는 금양과 관련된 새로운 여의도 소식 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